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마스터 주강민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엔씨소프트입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큰 상승폭을 만들어 가고 있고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깃발이 굉장히 펄럭이고 있습니다. 깃발이 펄럭이면서 상승분을 만들어내고요. 보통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도 한 아홉 개 떨어졌죠. 여기도 한 일곱 개 떨어졌습니다. 여기도 지금 아홉 개째 떨어졌습니다. 보통 요즘 구, 칠, 구 다시 왔네요. 이 다음에 장대 양봉이 이렇게 서도 절대 이상하지 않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또 여기서 뭐 칠 일이 됐건 구 일이 됐건 재미없는 장세 보여주다가 또 쏘는 그런 움직임. 최근 트렌드죠. 어떻게 보면 트렌드고 예전부터 많이 나왔던 그런 깃대형, 깃발형이라고 하죠. 깃발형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거래량이 그래도 예전보다는 꽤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래로 수렴을 하면서 하방 압력을 주는 그런 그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얘네가 지금 여기 구간을 넘어오면서 기관이랑 연기금이 좀 샀거든요. 개인은 원래 많았고 외국인들은 팔고 내려간 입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승을 만든 기관이 얼마나 담았는지 보시면 되겠죠. 기관이 여러분들 보시면은 한 육백구십억, 칠백억 가까이 담은 거예요. 그 중에서 지금 연기금이 사백오십억 가까이 담고 있는 거거든요. 얘들이 가만 놔두질 않아요. 그리고 외국인들은 더 빼고 싶어도 빼지도 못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렇게 공매도도 매매 비중이 낮은 거예요. 보시면 상승세를 만들어 가는 건 기관하고 기관인데 주로 연기금이 핸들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외인들은 이거 뭐 힘이 없어요, 지금. 얘네는 조만간에 다시 담아야 되는데 얘네가 담으면서 물량을 만일에 기관 애들이 외인한테 넘겨주면서 이렇게 빠진다라거나 할 수가 있긴 하겠죠. 근데 얘네가 요거 먹으려고 요거 먹으려고 몇백억을 여기다가 집어넣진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바닥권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차트가 지금. 누가 봐도 아, 나 여기까지 갈 거야. 여기서 핸들 하나 줄 거야. Cup and handle. 누가 봐도 여러분들 그림이 나오잖아요. 그림이 cup and handle 바로 나온다고요. 지금 자리가 나중에 한번 조정 올 그 자리인 것 같아요. 보시면 요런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상승분이 나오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급하게 급락한 구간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급하게 상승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핸들 한번 주고 여기서 지지받는 모습 확인한 다음에 상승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갈 때, 여기를 갈 때는 한 방에 갈 수도 있어요. 요 구간을 요렇게 한 방, 두 방 막 이렇게 식으로 갑니다. 아니면 촘촘하게 거래량 만들면서 바닥 지지시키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상승을 시킬 수도 있겠죠. 길어봐야 뭐 요번 달 안에는 어 여기까지는 그래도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번 달 생각보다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어요. 네. 휴가, 휴가 지나고 이제 팔월 달 오면 요런 cup and handle 모양, 제가 볼 때는 요런 모양, 요런 패턴, 네, 요런 모양이 나오고 나서 cup and handle은 여러분들 반전형이 아닙니다. 상승 지속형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head and shoulder, 역헤드형 숄더가 나오는 거죠. 이런 게 여러분들 막 이 패턴이 나오, 어, 나올 것 같다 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자연 누군가는 매집을 해야 되고 매집한 그 주체가 수익을 내야 되는 구간이 돌아오잖아요. 여기서 이게 매집, 여기는 매집 단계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런 데는 그냥 예전 이전 매물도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한다면 고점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산 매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올라가면서도 계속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도 여기서 팔고 팔고 사고 팔고를 하면서 얘네는 계속 맞춰가는 겁니다. 모르긴 몰라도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일 퍼센트, 얘네는 뭐 영 점 오 퍼센트만 먹어도 되죠. 이 종목 하나만 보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시장 전체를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매집 구간이 아니더라도 여기서 뭐 움직임 한번 보여주고 이 구간은 매집 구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개인들은 백이십일 선 위에서 사야 되고요. 기관들은 기관이나 외인들은 백이십일 선 밑에서 매집을 해야 됩니다. 얘네가 이 구간을 잘 다져놔야지만 백이십일을 뛰어넘고 올라갔다가 다시 빠지더라도 얘네가 지킬 수가 있어요. 물량이 지금 개인한테 많잖아요, 여러분들. 개인들도 안 빼야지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여기 밑으로 지켜준다. 그러니까 얘네들도 안전하게 가지고 올라가고 싶어 해요. 시장은 여러분들 언제 무너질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사태가 일어난다 이런 거를 미리 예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안전선을 얘네는 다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걸 보통 백이십일 선 밑에다 만들어 놓는다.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이런 구간에서는 아니고 이제 시장이 좋지 못했던 상황이고 요, 요런, 요런 구간에서는 지금 매집이 들어간 거를 확인할 수가 있다. 요렇게 보이죠. 그럼 없었잖아요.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기관이 없다. 기관이 이렇게 매집했죠. 그런 다음에 조금 빼면서 다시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부분에 대한 이해도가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자리에서는 차익 실현 뭐 하는 것도 좋겠죠. 다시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은 저는 요, 여기까지 만일에 보고 장기전으로 가신다. 나는, 나는 보겠어. 내가 너가 뭐 제가 맞추고 못 맞추고가 아니라 이 그 이거를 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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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까지만이라도 가기를 희망한다라고 하면은 요런 움직임에 여기 다시 왔을 때 요때를 노리시는 요, 요때를 노리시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낫죠. 긴 추세를 보더라도 여기가 여기 저항 확인하고 여기서 지지 받으면서 여기를 돌파하려는 모습이 나오고 여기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이제 추세적인 부분을 벗어나는 이런 구간에서 매, 매수하셔도 여기까지 시간 가지고 가면은 제가 볼 때는 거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요런 데서 하셔도 좋고 그게 아니시면 그냥 뭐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핸들 나오더라도 나는 물탈 거라는 생각을 하셔야죠. 일단 물리고 수익을 기다리는 게 저는 매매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가 있죠. 일단 아, 여기가 굉장히 좋은 자리다라고 생각하고 과하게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여긴 자리는 안 좋을 수도 있어. 하지만 이 자리까지가 가는, 이 자리까지 가는 거 아니면은 그 위에서는 어느 구간에서든 나는 매수하면 수익이 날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건 자리에서 들어가면서 리스크 줄이고 가시는 거죠. 네, 그렇게 매매하시는 걸 어, 추천을 드리고, 주봉이 지금 잘 섰습니다, 여러분들. 주봉이 굉장히 예쁘게 가고 있어요. 이 빨간 선이 이제 오이평인데, 그러니까 오, 오 주의 움직임이죠. 요번, 오, 요번 주로 인해서 오이평 위로 올려서, 올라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배열로 지금 조심스럽게 가고 있는 모양새가 나오고 있습니다. 주봉이 이 주봉 차트에서 정배열로 가는 게 좀 쉽지가 않은데 그래도 가고 있습니다. 여기 봉 백이십 개, 백이십 주라는 거죠. 백이십 주 이평을 지금 뚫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건너기 좀 힘든 구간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제 물량을 싹 모아서 한 방에 쫙 올려버리는 그런 움직임이 나온다고 한다면 이거는 뭐 더 볼 것도 없죠. 네, 출발을 했다라는 신호탄으로 인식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자리도 너무 좋고요. 뭐 바닥에서 조금 더 고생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뭐 큰 돈 잃는 거 아니니까, 네, 조금 더 기다리시면서 길게 몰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보세요. 전문가라고 지금 나 주식 십 년 했네, 이십 년 했네 하는 사람들 보시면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주봉으로 월봉으로 보시면 이거 지금 당장 여러분들 이런, 이런 상승장, 이런 상승장을 못 봤잖아요. 이런, 물론 이런 하락장도 있었겠지만 보세요. 다 이렇게 단타적인 움직임. 그래서 국장이 단타가 된 거예요. 이것도 급격한 상승, 급격한 하락. 이것도 굉장히 큰 무서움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러고 있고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대통령이 바뀌고 나서 이슈로만 가고 있잖아요. 이슈로만. 유동성 장세가 되고 있는 건데 지금 장세가 굉장히 좋지는 않은 장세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정말 좋은, 정말 좋은 차트가 되려면 여러분들 이걸 보세요. 이게 지금 이제 다우존스인데 얘네는 이런 식으로 우상향하는 차트잖아요. 그러니까 기업을 좋은 기업을 하나 찍어 놓으면은 시장하고 같이 이렇게 우상향을 해버리는 거예요. 나스닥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에스앤피 오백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장기적인 투자를 선호하게 되는 건데 우리나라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 이게 뭐냐고 이게. 예? 여기서 여기까지 올 때 그냥 이렇게만 왔어도 여기서 이렇게 많이 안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시장에 유동성이 크지 않는데 이, 이게 뭐냐고 여러분들. 이게 연봉으로 보면은 뭐 어느 정도 비슷하게 왔다고는 하겠지만 아니죠, 여러분들. 월봉으로 보셔야 됩니다. 이, 이런 움직임을, 이런 움직임을 겪고 이, 이런 식의 움직임을 옆으로 눕고 밑으로 빠지고 이런 걸 보다 보니까 쉽게 장투를 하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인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장세에서 어색하게 어색하게 자꾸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하는데 정석은 이렇게 어떤 패턴을 보여주던 간에 결국에는 결국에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쭉 상승하는 움직임을 결국에는 이렇게 넘어가야 돼요. 여기를 고점을 여러분들. 여기를 뭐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려고 그러면 다시 내려오죠. 이렇게 꾸준히 넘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변곡점 자리가 이제 왔고요. 요렇게 넘어갈 수 있기를 희망해 봅니다. 네, 차트마스터 주강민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